지금으로부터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음력 일월 이십오일 제팔백일 일차 아침 기도를 봉행하겠습니다. 내일과 모레는 기도방송이 진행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소승이 내일 좀 바쁜 호치민에서의 바쁜 일정이 있고, 그리고 모레는 귀국을 하기 때문에 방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야간 열두 시 오 분 비행기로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도착합니다. 부디 모든 분들 부처님의 가르침 마음 깊이 새기시면서 기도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룩하신 삼보전에 두 손 모아 이 아침 기도드리오며 다시 새날을 맞이하게 하여 주심 감사드립니다. 소청삼보진언 나모 모다야 원나베 나모 달마야 다야미 나모 성가야 마와데 다리방미시다다 나모 오지사 다라니 마하만나라 시티옴 바와라 라다나소 바와라 다바와라 아가사 마하마니 아가사 아라바 아라바 나모 소로데 나모 모다야 온나베 나모 달마야 다야미 나모 성가야 마와데 다리방 미시다다 나모 오지사 다라니 마하만나라세테옴 바와라 라다나소 바와라 다바와라 아가사 마하마니 아가사 아라바 바와데다와 나모 소로데 나모 모다야 오나베 나모 달마야 다야미 나모 성가야 마바데 다리방 미시타다 나모 호지사 다라니 마하만나라 시티옴 바바다 라다나소 바바다 다바바다 아가사 마하마니 아가사 바라바 바바라라와 나모 소로데.
새 희망을 열고 힘찬 시작을 세상에 알리며 오늘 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가게 이끌어 주시어 늘 푸른 소나무처럼 한결같은 부처님 마음을 지니게 해 주시옵고 원한의 마음조차 자비로운 사랑의 마음으로 변화하여 남을 비판, 정죄하지 않게 하옵시고 편견과 선입견으로 남을 보지 않게 하시어 자비와 큰 사랑을 지니신 너그러우신 부처님의 마음을 지니며 살아가게 해 주소서. 쇄향수진언 내가 지금 성품이 청정한 자비의 물과 청정한 계향으로 법계 중생의 심지에 두루 뿌리고 이 도량을 청정하게 하니 땅이 모두 청정해지네. 깨끗한 물로 모든 더러움을 씻어내며 법신은 오분향을 고독하였네. 지혜를 원만하게 비추어 해탈을 이루니 중생들이여 이 원융법계에 함께 하소서. 나무 사만다 모다 나무 호로호로 전나라 마등기 사바와 나무 사만다 모다 나무 호로호로 전나라 마등기 사바와 나무 사만다 모다 나무 호로호로 전나라 마등기 사바와. 자신이 맡은 지극히 작은 일이나 큰 일에도 최선을 다하여 성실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시옵고 역경과 시련이 닥쳐와도 쉽게 좌절하지 않고 견디어내는 인내심을 소유하게 가르침 주소서. 예적대원 만다라니 예적금강의 신장에게 절하옵니다. 석가모니불이 금강신장의 몸으로 화연하여 머리는 셋 부릅뜬 눈, 이빨은 칼과 같고 팔은 여덟 개로 각각 마구니 황복받는 도구 잡았네.
독사를 구슬 염주 마냥 몸에 할래 두르니 신통의 불기둥은 스스로 몸에 따르도다. 천마외도의 마귀들은 이 신주설함을 듣고 모두 두려워 도망가리니 원컨대 밭도 없나니 대위력으로 갑이 내리사 속히 불사와 위없는 도 이루어지이다. 오험불설구리 마하발레 한나의 무지무히마니 미길미마나세. 옴작은 아오심모구리 훔훔후 박박 박박박 사바바 옴불설구리 마하빌리 만나의 무지모히마니 미길미 만나세. 옴자가 나오신 모그리 후무문 박박 박박박 사바바 옴불설구리 마하발레 아나니 무지무히마니 미길미 마나세. 옴자가 나오신 모그리 후무문 박박 박박박 사바와. 모든 고난과 아픔 뒤에는 반드시 행복이 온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하옵시고, 언어의 독을 먹어도 마음이 쉽게 요동치지 않으며 넓은 하늘과도 같은 마음으로 따뜻하게 포용할 수 있게 하옵시고, 온유와 자비로운 마음으로 남의 마음에 상처를 주지 않고 항상 부처님의 가르침 가운데 생각하고 말할 줄 아는 연꽃 향기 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어느 곳에든지 몸을 놔두시는 관세음보살님께 지극한 마음으로 귀의합니다. 나무보문시연원려 공심대자대비 구고군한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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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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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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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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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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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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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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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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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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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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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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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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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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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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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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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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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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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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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보살 관세음보살 멸업장진언호 아루누께서바와 홈 아루누께서바와 홈 아루누께서바와 부족신통력 광수지방견 시방제국토 무짤불연신 고아일심기명정례 겸손한 마음을 항상 소유하며 어리석고 교만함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관세음보살 보경소진언호미보라 나락사바바라 만다라 후암바다고미보라 나락사바바라 만다라 후암바다고미보라 나락사바바라 만다라 후암바다.
어려움과 고통 속에 낭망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 닥칠 더 큰 어려움을 이겨낼 용기와 지혜를 주시옵소서. 화불소진원옴전나라 바맘다예 가리나게레 나가리니 훈바다곰전나라 마밤다바가리 너의 가리 나에게 다니 도움바다곰전나라 바맘다 이가리 나게리 나게리니 훈바다. 남의 아픔도 살펴볼 줄 아는 넓고 깊은 부처님의 심성을 갖게 해 주옵소서. 수조수진원 나무라 다나다다야야 오마나바제미야예 시제시달제 서바와 나무라 다나다다야야 오마나바 이야예 시제시달제 사바바 나무다나다다야야 오마나바제미야예 시제시달제 사바와. 나의 삶의 목적이 오직 내세에 소망을 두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항상 새기고 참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원하옵나이다. 감노소진원옴 소로소로 바라 소로 바라 소로 소로 소로야 사바와 옴 소로 소로 바라 소로 바라 소로 소로 소로야 사바와 놈 소로 소로 바라 소로 바라 소 바라 소로와 사바와. 오늘 나의 기도가 참된 진리를 구하는 자리가 되게 하시고 오직 감사드리며 날마다 부처님을 섬기는 즐거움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모두 성불하십시오.